와, 저 원숭이 개무섭게 생겼다. 야, 안 눌려지는데? 뭐지? 마우스 어 뭐야? 어 뭐야? 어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생겼네. 오케이, 깨고 갈게요. 챕터 모음 일, 이, 삼. 깨고 갑니다. 오케이.
Dark Deception.
비명 지를 수도 있어. 무섭진 않아. <clears throat> 이거 깨고 가, 가서 자야지. 내일 출근하려면.
Oh, come over here. You disappoint. Don't look.
어, 말 많다.
You
빨리 안내해라. 말 많아. 클립? 클립? 나 싹두기가 없어서 못 딸걸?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어차피 클립 따도 이거 Twitch 없어져. 야, 이거 감도 왜 이렇게 높아? 다시 보기는 유튜브로 보면 돼. 감도. 감마 이건가? 아닌데? 감도 어디서 바꿈? 일단 소리 너무 크다. 헐, 나 영어 몰라. 응애. 나 영어 몰라요. 잠깐만. 이건 사운드고. 게임 플레이. Normal. 게임 플레이 이거? 이거야? 이거 같은데? 와, 졸라 느리다. 잠깐만. <laughs> 개느리다. 영 점 칠.
Find them and
아, 존나 빠른데? 영 점 오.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영 점 사.
wish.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아, 잠깐만. 아, 영 점 오가, 영 점 오가 적당하다. 영 점 오.
death awaiting you here.
오케이. 어디로 가, 원숭이. 문 열어. 야줌마야. 그래.
Clock's ticking.
이거 십구 세 아니야? 십구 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다 덤벼, 원숭이들아. 봐도 돼. 상관없어. 아, 근데 이거, 이, 이거 내가 직접 하니까 좀 무섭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보, 볼 때는 이거 안 무서웠거든?
Bring back any memories?
근데 직접 혼자 하니까 무섭네. 어, 그래. 좋아, 좋아. 내가 팩맨을 이렇게 잘했거든, 진짜 어렸을 때. 가자.
Going up?
팩맨이랑 비슷하잖아. 일 인칭이나 삼 인칭이나. 문 열어. 뭐야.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Those are soul shards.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clears throat> 목숨 세 개라고? 오케이. 원투만에 깬다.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One more thing. You're not alone.
잠깐만.
Runner. Enough instruction.
가자, 씨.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왼쪽부터 공격하는 거야? 어, 씨발, 온다. 좆됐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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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어, 씨발! 아!
Death by monkey? Oh dear, how embarrassing.
음. 아, 잠깐만, 오줌 마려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근데 그렇게 별로 놀라진 않았어. 단지 조금 오줌이 마려울 뿐. 사운드, 사운드를 들어야 돼. 사운드 들어, 사운드. 어, 씨발. 사운드를 듣자. 어? 잠깐만, 이거까지 먹으면 됐다, 됐다. 어, 어! 내 뒤에 바로 있다, 씨발! 아, 씨발! 아, 잠깐만. 야, 먹어야 될 거 너무 많아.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s.
깰 수 있겠지, 이거?
I'm impressed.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by now.
이렇게 멈춰라. 아니, 애들 위치 보이는 거 먹고 너무 빨리 죽었어. 먹고 죽었으면 안 됐는데. 야, 근데 왜 깰 거 같냐, 나? 깰 거 같은데? 와! 잠깐만! 통배소리가 어디서 와? 잠깐만. 어허! 어!
기다려봐. 어! 야, 나 깰 거 같은데, 근데? 구라 안 까고? 너무 쉬운데? 저번에 죽은 거, 실수로 죽은 거 빼곤. 온다. 어, 씨, 뭐야, 이 새끼. 어, 씨. 어. 어, 새 목숨 먹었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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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고, 빼고, 일로 빼, 일로 빼. 야, 나 좀 잘하는 듯? 씨발. 허. 와. 와, 졸라 침착했다. 와. 이거 양각일 뻔했는데, 한 곳으로 몰아가지고, 어. 살았어. 와, 판단 지렸죠? 이게 바로 발로란트 짬밥. 씨발, 됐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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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 개새. 나 코너 돌면 못 날 것 같은데? 씨발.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뺑뺑 돌아야 되네. 아, 잠깐만. 일부러 기다리자. 양각 잡히면 안 되니까. 기다렸다가. 야, 이거. <laughs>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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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지는 줄 알았네. 잠깐만. 아, 씨. 이러지 마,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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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Don't do that, don't do that. Don't do that. 오케이, 여기 두 마리 몰았어. 나쁘지 않아, 지금. 아, 씨. 어디서 자꾸 나타나는 거야.
Can't find any soul shards.
아, 이거 일로 가면 뒤질 것 같은데?
Listen for the screams.
잠깐만.
Tiny, tiny screams.
아, 저거 먹... 먹어도 되나 이거? 안 말랑했지 이거? 와! 지금 세, 두 마리지? 새 한 마리 어딨냐? 우리 세 마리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와!
He's right behind you.
씨. 아, 잠깐만.
You're dead already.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아, 나 진짜 깜짝 놀래라, 씨. 아, 양각 뭐냐? 잠깐만, 이거. 이거만 먹으면 끝 아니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깼다. 졸라 쉬운데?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한 번만에 깼는데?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잠깐만. 야, 이 새끼 뭐야, 씨. 존나 빨라, 존나 빨라!
Run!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니, 아, 두 마리가 나와? 한 마리 아니었어, 저거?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아니, 씨. 잠깐만, 목숨 하나 남았는데? 아, 이 새끼 뭐야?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아, 개, 아니, 개빠른데? 잠깐만. 어. 아, 이
You are dead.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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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 했는데. 아, 씨. 카와이하다고? 아, 뭐. 아, 짜증나. 아, 깬 거 아니었어? 아, 저, 아, 저 요리사 원숭이들 뭐냐? 두 마리가 나오냐? 아, 다시 해야 돼? 이런 씨부레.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아, 아, 화나. 아, 씨. 아, 나 깬 줄 알았는데, 미친.
Bring back any memories?
저 원숭이들 뭐야? 아, 쟤네가 찐또백인데? 원래 저렇게 어려웠나?
아, 문 열어 새끼들아. 다 덤벼. 이번에 한 번에 깬다. 저 워리, 요리사 원숭이들 패턴 파악했어. 저 새끼들 양각 잘 잡네. 똑똑하네 쟤네는. 왜 안 들어가지냐?
Going up?
나 이제 깨달았어. 무조건 깬다. 패턴 파악된 건 나라고? 닥쳐. 아, 오케이, 가자.
Now listen closely.
말 잘 들으려고?
See those floating bits?
닥쳐. 조용히 해. 내 말이 곧 정의고 진리다. 간다. 아, 나 원투만에 깰 줄 알았는데, 씨야. 아, 씨발. 아, 씨발, 깜짝이야. 딱딱딱딱딱딱딱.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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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 삥, 이거 먹는 거 좀 욕심이나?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일단 가장자리, 일단 가장자리 다 털어. 이게 가장자리가 중요해. 가장자리 다 터는 게 일단 고트기 때문에 가장자리 다 터고 그 다음에 중앙을 공략하는 거지. 한 마리 오고 가장자리부터 싹 다 먹어 그냥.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먹어주고. 좋아요. 아, 아, 깜짝이야. 방금 문 여는 거 뭐야, 씨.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s. I'm impressed.
갑툭, 갑툭튀하네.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by now.
오케이. 오케이, 애들 위치 떠라. 오케이, 일단 가장자리 뭐야, 다 안 먹었네? 어, 뭐야, 더 멀리 볼 수 있네? 뭐야, 개꿀인데 이거? 뭐냐? 개쉬운데? 이러면?
개사기 아님 이거? 잠깐만. 양각이다 이거. 기다렸다가 오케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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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글로 안돼 글로 안돼. 잠깐 잠깐 잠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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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잠깐만. 좀 대인 조금 위험하다. 야, 니 글로 쭉 오면은 으이씨! 아, 지금 너무 애매하게 저렇게 돼 있네. 분리돼 있네. 됐다. 이제 안 보인다. 아, 어디야? 어! 오케이, 일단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 나쁘지 않아요. 아, 좆됐다. 제발. 아, 제발! 아, 씨발!
Dead already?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괜찮아. 목숨 세 개 남았어. 음. 괜찮아. 아직 괜찮아. 목숨 세 개나 남았어. 여유로워. 음. 뭐 왜 안, 안 가죠, 이거? 앞으로. 잠깐만, 잠깐만. 지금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구분이 안 가. 잠깐만. 됐다. 바로 온다, 이거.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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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하!
Dead already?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아, 좀 비상인데? 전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나 이거 진짜 오늘 못 자는 거 아니야?
아, 정면에서 하나 온다. 먹고 빼, 이거. 나 한 곳으로 모아야겠다, 애들. 하나, 두 명. 오케이, 쫓아와라, 두 명. 앞에 소리 나는데? 아, 씨발, 가, 가슴 뒤졌다, 이거. 진짜 가슴 뒤졌다. 사프를 해야 되는 게임이네. 한 마리잖아, 지금. 한 마리 아니야? 이거 멈추는 그거 있던데? 멈추는 보석 어디 갔냐? 아, 씨발.
Here he comes.
아! 아! 아, 좀 멀리 가자, 이거.
Can't find more soul shards. Why don't you ask the monster? Maybe it's seen some.
어, 왜 끊기냐, 이거 자꾸 중간중간? 끊기는데? 오케이, 저것만 먹으면 돼. 저것만 먹고 끝이야. 잠깐만. 씨발. 먹고? 먹고, 오케이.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덤벼, 원숭이 새끼야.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맵이 안 뜨는데? 씨발. 어? 아, 잠깐만! 걸렸어, 걸렸어!
Monsters, run!
아니, 맵이 안 떠! 어디로 나간지. 뜬 거 아니? 잠깐만. 어디야? 어? 사다! 야, 씨! 아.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아.
Hurry!
오케이. 응, 꺼져. 응, 꺼져. 어딜. 새끼가 말이야. 뭐야, 또 있어?
Run, run!
오, 씨발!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어! 이게 와, 존나 쉽다. 야, 봤어? 어. 야, 시간 에스에스야. 좀 이름 목숨이 좀 많은, 많긴 한데. 비밀이 있어? 어쨌든 졸라 잘했다. 이것만 봐서는. 거의 뭐 그냥 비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일 트는 아니지만 이 트 만에 깼다. 소녀 챕터 하라고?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그것까지만 할까?
Hey, three,
더 파이널즈 하고 하라고? 응, 아니야. <clears throat>
eight more pieces to go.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길 안내해라. 이 할망구야. 어디로 가냐? 뭐 이거 안 사도 돼? 어, 챕터의 끝. 사야 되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넘어가? 왜 안 넘어감? 뭐 눌러야 돼? 왜 안 눌러져? <clears throat> 어머, 생긴 거 봐. 슈방. 챕터 오. 아니, 뭐 삼, 삼을 그냥 사면 되는데. 잠깐만.